어, 이청년부에서 찬양팀으로 섬기고 있는 임동아입니다. 이렇게 코로나 터지고 <laughs> 못 모이다가 이렇게 모이게 돼서 너무 감사한데요. 이렇게 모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서로를 위해서 서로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축복하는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너의 맘속에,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이 시간 너의 맘속에, 이 시간 너의 맘속에 손을 뻗어서 서로 축복할게요. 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 할게. 하나님 보이신 큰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laughs> 네, 다들 겨울이라 그런지 되게 코트 색깔이 다 칙칙해가지고 마음도 살짝 칙칙해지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분위기를 띄워보겠습니다. 다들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서 저희들 이렇게 많은 소식을 가지고 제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앞에를 잘 보시고 제가 PPT는 프레젠테이션은 아니지만 어쨌든 저희 전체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러면은 첫 번째 소식부터 한번 봐볼까요?
오, 저희 이제 새가족 등반 소개를 시작하고 할 텐데, 자, 보면은 지난주 등반 천효진 자매, 김성수 형제, 조환진 형제, 그리고 이번 주에 등반하신 분이 무려 4분이나 되세요. 그래서 이희린 자매님, 동일애 자매님, 허재림 자매님, 그리고 박상우 형제님, 이렇게 총 7분이 계시는데 혹시 오셨다면 손 잠깐만 들어주실래요? 오셨나요? 네, 몇 분 보이시는 것 같아요. 와, 네, 반가워요. 네, 한 번만 더 들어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저희 여기도 오셨어요. 네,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 저희 이렇게 각자 주변에 살짝 보였다면은 이렇게 손을 뻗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 저희 이렇게 축복송 혹시 그 뭐지? 하나님의 사랑이 아시나요? We Love? 네, 한번 같이 손을 뻗고 뒤쪽 요쪽에 있어요. 손 한번 살짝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게 기도합니다. 가득하게 기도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저희 교회에 이렇게 어려운 시국 가운데도 오셔가지고 등반하셔서 너무너무 축복하고 그리고 환영합니다. 네, 그럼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 모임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저희 이렇게 대면으로 하게 되었는데 이제 3월부터는 전체 모임이 2층 블레싱홀에서 오프라인 형태로 진행됩니다. 근데 온라인으로도 하니까 만약에 못 오시는 분들은 온라인으로도 참석하실 수 있으니 걱정 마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3월부터 전체 모임을 이제 격주로 진행한다고 해요. 그래서 요번 주에 하면은 이제 다음 주 쉬고 다다음 주에 이제 모임을 하니까 그때마다 15분 후에 예배 끝난 직후 15분 후에 하니까 다들 잊지 마시고 꼭 여기 2층으로 오셔서 함께 전체 모임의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그 다음 넘겨주세요. 네, 금요 철야 기도회 광고를 하겠습니다. 저희 교회 2청년부와 1청년부 연합 기도회가 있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매주 금요일 오후 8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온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니까 이제는 QR코드 체크 안 하고 따로 그 선착순 모집도 안 하니까 다들 은혜를 사모하시는 마음이 있으시면 오셔가지고 예배에 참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자반 첫 모임이 있습니다, 오늘. 오, 다들 너무 대단해요. 저희 한번 이렇게 빠질 수 없죠. 혹시 제자반 하시는 분 손 들어보실래요?
헉, 없으신가? 한 분 계신가? 저희 제자 한 명인가요? 이렇게 살짝 드셨다가 이렇게 내리셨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요번에 지원해 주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순모임이 끝난 후 6시 반에 이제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한다고 하는데 이제 온라인으로 많이 참여 많이 못하지만 아무튼 다들 응원하는 마음으로 <laughs> 네, 이렇게 제자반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띄워주세요. 네, 135 투게더. 혹시 153 기도 아시나요? 네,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 생각해요. 더사랑교회 청년부 135 기도 운동. 그래서 이제 1, 2, 3 청년부가 1년 동안 함께 하루에 5분씩 3번 기도하는 거, 아침, 점심, 저녁 3번 있잖아요. 5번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간식도 드시는 분들은 이제 5번 하셔도 돼요. 네, 그래서 참여 방법은 이제 각 청년부 공동체에 주어진 기도문을 가지고 이제 3번씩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한 후 이제 각 순 톡방에 기도했습니다라고 은혜를 이렇게 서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순 안에서 오늘 순모임 때 정하셔가지고 언제 언제 기도할 거다, 언제 언제 기도했다고 얘기할 거다 이런 거 나눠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같이 기도한 경험과 기도 응답들을 함께 나눠주시고 더 풍성한 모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 넘겨주세요. 네, 주보팀 OWL을 소개합니다. 자, OWL이란 저희 혹시 주보 다들 보시나요? 네, 보시죠? 거기에 이렇게 일상 막 올리고 막 이렇게 은혜 받은 거 올리고 그게 바로 OWL이에요. 그래서 이제 5 days of the week for learning Jesus잖아요. 그래서 약자로 한 주에 5번 주님을 알아가는 시간을 갖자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제 이건 릴레이로 진행하고 있는데 만약에 제가 했다가 뭐 만약에 목사님을 지목하면 목사님이 또 다른 사람 지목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목되신 분은 주보팀 카카오톡 채널 더사랑의교회 2청년부 주보팀으로 입력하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일상사진과 묵상한 내용, 그래서 다음 지목하실 분을 꼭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들 지금 이거 QR코드 등록하시면 채널 추가할 수 있거든요. 혹시 다들 핸드폰 있으시죠? 없으신 거 아니죠? 혹시 추가 안 되신 분들은 제가 한 10초 드릴 테니까 저 말고 여기 찍어주세요. 네. <laughs> 다들 손이 그냥 가만히 계시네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다들 막 몸도 마음도 다 얼어 계시나 봐요. 어떻게 이제 봄인데. <laughs> 네. 아, 네. 아무튼 어떤 방법으로든 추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왜냐면은 이렇게 참여해달라고 했는데 카카오톡 채널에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참여를 안 하더라고요. 다들 말로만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고 뒤돌아서면 다들 까먹는 거죠. 이제 일상이 바쁘다 보니까, 그렇죠? 괜찮아요? 자, 제가 기회를 드렸으니까. 자, 10초 지났죠? 자, 다들 하셨을 거라 믿고 이제 넘어갈게요. 자, 심야기도 over the radio. 자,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저희 작지만 저희가 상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당첨자 김시호님, 네, 너무 축하드려요. 그래서 다음에는 저희가 예산을 더 늘려가지고 더 좋은 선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더 사랑해 클래스 101이 돌아왔습니다. 자, 3월 기획팀이 새로운 클래스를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일시는 이번 주 돌아오는 주 토요일이에요. 근데 시간은 아직 정하지 않은 이유가 아마 좀 이른 시간 뭐 11시부터 뭐 2시 사이일 텐데 다들 시간이 다 다르시니까 톡방을 이렇게 지원을 먼저 해주시면 다 같이 이렇게 전체 톡방에서 되는 시간 투표해가지고 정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두 개가 있는데 다들 베이킹이랑 영화 감상을 되게 높은 그 투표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베이킹 클래스는 이제 전문적인 그런 공방이라고 해야 되나? 베이킹 클래스 하는 곳을 가가지고 저희가 만들고 싶은 그런 뭐 쿠키나 그런 거를 같이 모여가지고 만드는 걸로. 네, 정원은 5명부터 10명이니까 다들 눈에 불을 켜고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리고 영화 감상도 이제 여기 교회에서 같이 신작도 가능하고 뭐 원래 봤던 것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다 투표로 그것도 진행할 거니까 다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다들 마스크 쓰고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거 끝나고 순모임 끝나고 링크 배포할 테니까 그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넘겨주세요. 네, 주보팀을 모집합니다. 주보팀 그 방금 한 OWL을 기획한 그 팀인데요. 매주 2청년분의 따끈따끈한 소식을 전하는 주보를 만듭니다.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가지셨거나 즐거운 교제와 공동체의 섬김의 기쁨을 누리고 싶으신 분들을 기다립니다. 한 명이래요, 모집이면. 다들 이제 신상, 아니 뭐지 그거 뭐라 그러죠? 신상이 아니라 그 리미티드, 맞아요. 리미티드 한 명. 되게 이제 갑자기 막 소유욕 막 그렇게 뿜뿜하잖아요. 아이디어 회의 및 주보 발행. 네, 다들 이렇게 일러스트 혹시 잘하시는 분 있으시거나 뭐 내가 막 이렇게 포토샵 하는 거 너무 좋다, 아니면 뭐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 좋다 이러시면은 지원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주보팀장 94년생 유지영 팀장님께 <laughs> 감사합니다. 넘겨주시면 돼요. 제가 너무 획획 거려가지고 넘기기 헷갈리셨죠? 네, 그 다음 넘겨주세요. <laughs> 네, 안내팀도 모집합니다. 여러분 안내팀이 뭐 하는지 아시죠? 저희 예배를 다 이렇게 윤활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데 지금 4부 예배 3, 4, 5층 출입구 및 객석 안내랑 그리고 헌금위원 항상 부족합니다. 여러분 4명인데 5명도 좋고 6명도 좋으니까 다들 많이 많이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중보기도팀도 모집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중보기도팀에서 이제 함께 뜨거운 마음으로 이제 기도하고 함께 하실 분들을 모집하는데 이제 한 명이에요. 여기도 리미티드네요. 그리고 주중 기도회 화요일, 그리고 토요 큐티 나눔 토요일, 그리고 그 외 공동체 행사를 위한 전체 기도회를 진행하는데 이게 뭐 그렇게까지 많은 시간을 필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보니까 막 많이 모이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냥 뭐 토요일 날 30분, 그리고 뭐 화요일 날 주중에 1시간 정도 이렇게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박찬양 자매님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네, 말씀 전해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열심히 래퍼처럼 <laughs> 속사포로 힘써준 우리 연수자매 다시 한 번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와, 근데 진짜 많이 오셨네요 오늘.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좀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도 한 20명, 30명이면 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늘 순모임 오프라인으로 하신 분들은 다 오신 것 같아요. 맞나요? 네. 참 안타까운 게 원래 저희 여기서 모였을 때는 원탁 딱 깔아가지고 말이죠. 거기서 둘러 앉아가지고 시끌시끌했어요. 예, 제 목소리가 안 들릴 정도로 막 시끌시끌했었는데 이제 코로나라는 상황이 이렇게 돼버렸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끝까지 믿음을 지켜주시고 우리 공동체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나중에 순모임을 통해서 열심히 달려온 서로를 좀 응원해주고 축복해주고, 특히 이제 오늘 아이스 브레이킹 해보면은 서로의 장점을 한번 나눠보자. <laughs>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장점을 나눠보자 <laughs> 이게 했는데 약간 낯뜨겁더라도 서로를 좀 이렇게 견뎌낸 서로를 축복해주면서 우리가 귀중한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짧게 할게요. 이제 계속 격주로 우리가 현장으로 모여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학교도 풀렸잖아요. 예, 지금 등교하고 있고요. 지금 뭐 선거 때 뭐 수많은 사람들 다 얽혀 있고 <laughs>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다 이제 밥도 잘 드시고 다 가셔서 이제 교회에서는 오히려 우리가 방역을 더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하기만 하면은 좋겠다 싶고, 그리고 이 교회라는 공동체가 서로 얼굴을 보면서 함께 기도를 해야 이 공동체와 그리고 자신의 신앙이 살아나게 되거든요. 예, 사도행전에서도 보면은 어제 이제 순장님들과 우리 팀장님들께 나누긴 했었는데 개척의 정신을 걸어갔었던 초대교회 사람들이 그냥 밥 먹듯이 했었던 게 있었는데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예, 뭐 누가 고통을 당했다, 야 뭐야, 기도하고, 풀려났어, 감사하네, 야 뭐야, <laughs> 기도하고, 예, 그리고 누가 좀 가난하대, 야 뭐야, <laughs> 기도하고, 그리고 또 흩어지고, 예, 이런 일들이 교회 하나의 원동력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한계적으로 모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을 이제 하나님께서 조금씩 열어주셔서 우리가 이 시간들을 통해서 서로의 얼굴을 대면하고 함께 무슨 일이 있든 계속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서 서로가 함께 어려운 일, 슬픈 일, 그리고 이루어져야 되는 모든 일들이 서로의 기도를 통해서 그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귀중한 일들을 우리 모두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이제 격주로 모일 때 우리 또 기쁜 마음으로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사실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목사님도 엄청 빨리 하셨는데 다들 이제 저희가 본 그 제일 중요한 게 남았죠? 순모임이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래서 이제 순모임 진행하도록 할 텐데 다들 각자 여기 뭐 안 모이셔도 되고 각자 이제 편한 장소로 이제 이동하셔가지고 귀한 교제의 나눔 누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린 그럼 다다음 주에 봐요. 안녕.